저기 한번 가가지고 음성 녹음 되고 있는지 그 파장 보이나?
어.
동영상으로?
화장은 안 보여.
안 보여?
네.
아, 이게 안 좋아. 그지? 녹음이 되고 있으면 파장이 좀 되면 좋은데. 아무튼 오케이.
오케이.
찍어보자. 안 되면 뭐 음성 더빙. <laughs> 야, 오늘 음성 더빙하면 웃기겠다. 조금 가까이 클로즈업 해버려. 이번 거는. 여기, 여기 안 나오게 잘라야 되겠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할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조곤조곤의 구엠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패디입니다.
오늘 주제는 조금 이제 가벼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디자이너 분이 쇼핑을 하실 때 과연 어떤 거를 보면서, 맞아요.
음. 내가 쇼핑할 때네. 네.
<laughs> 어떤 거를 보면서 또 쇼핑을 하는지, 저희 이제 일반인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어떤 점이 있을지 이게 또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음. 과연 디자이너는 뭘 보고 살까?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질문지가 한 열 가지 정도 됩니다.
음, 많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편하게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뭐 일단 평소에 쇼핑을 자주 하시나요?
자주 했었죠.
그러면 현재는 하고 계시진 않다.
최근에는 안 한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음, 그리고 이제 공식적으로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쇼핑을 하실 때 그 옷을 딱 보고 첫 인상, 그러니까 겉모습이 중요하세요?
네.
아니면 이제 세부 내용 퀄리티가 중요하세요?
아, 뭐 이거 디자이너 이거를 떠나서 사람인지라 겉모습이 중요하긴 하죠.
네.
일단 처음에 브랜드를 따지겠죠. 가장 처음에.
네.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겉모습을 일단 보시고, 음,
예, 뭐 길을 가다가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매장이 있어.
음,
그러면 한 번씩 들려보는 거고.
음,
예, 그 중에서도 나와 결이 맞는지, 예, 그거를 따지고 보겠죠.
음, 음,
그 다음에 더 세부적인 내용을 보겠죠. 이거는 디자이너 아니더라도 누구나 똑같지 않을까요?
음, 그 이제 매장이나 혹은 이제 웹사이트나 어쨌든 쇼핑을 하실 때 이제 보는 요소들이 어떤 게 있냐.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게 이제 브랜드, 뭐 예를 들어서 봉제, 뭐 원단, 뭐 디자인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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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쵸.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브랜드를 따진다라고 얘기를 한 건 요즘 힙하고 핫하고 뭐 이런 브랜드를 따지기보다는 저는 좀 오래된 브랜드를 봐요.
음.
얘네가 히스토리가 얼마나 있는지.
음.
예를 들자면 국내 브랜드로는 제가 보는 게 우영미 선생님 거.
음.
준지는 안 봐요.
왜요?
준지는 너무 편향돼 있어. 그러니까 제가 만약 그 디자인을 하면 지금 현 트렌드에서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편향되어 있다. 아, 트렌드에 너무 가깝다.
네. 네, 저는 조금 피해요. 우영미 선생님하고 정우준 선생님 이 두 가지 디자인을 준지와 우영미를 본다면 저는 우영미 쪽이 더 좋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입을 수 있으니까.
음.
트렌드에 속해 있지만 그게 완벽한 트렌드만을 위한 옷처럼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죠.
음. 음, 그럼 이제 그런 디테일이 한두 개가 트렌드 요소가 좀 있고 그런 느낌으로.
그쵸? 예, 그런 뭔가 기존에도 꾸준히 있어 왔던 베이스에 거기에 요즘 트렌드인 것들을 하나 두 개 정도 얻는다라고 하면 조금 더 오래 지속적으로 제가 그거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유행이 바뀐다라고 해서 제가 그걸 입고 창피할 것 같진 않아요.
네. 아,
그런 아이템을 제가 가지고 있어야만 유행이 바뀌고 해도 새로 오는 트렌드에 맞춰서 제가 coordination을 또 해서 입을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러면 이제 좋아하는 옷을 봤어요. 그러면 이게 좋은 원단이라고는 어떻게 알아요? 만져보고?
저는 사실 뭐 옷을 만드니까.
음,
그리고 우영미 선생님, 준지 선생님 공장이 제 브랜드 하는 데랑 다 겹치잖아요. 그러니까 아, 요번 해는 요렇게 가는구나 미리 좀 알 수 있는 것도 남들보다는 이게 조금 더 좋은 점이라면 좋은 점일 수도 있는 건데, 워낙 제가 이 소재 저 소재 쓰면서 저도 제 거를 개발해야 되니까 하다 보니까 아, 요거 요렇게 썼구나, 요렇게 썼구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죠.
음. 그러면 쇼핑할 때는 만져보고 아는 거 아니에요, 대충?
그쵸, 그쵸. 예, 만져보고 원단 보면 예, 대충 알죠.
아, 아, 음,
어, 그리고 혼용률을 보죠, 저는. 예, 보통 제 브랜드 팝업 했을 때도 오셨을 때 혼용률을 잘 안 보시더라고. 뭐 예를 들어 일단 이게 from Italy나 뭐 재팬이다 이러면 아, 원단 수급하는데 돈 좀 썼네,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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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봉제 상태는 어떻게 확인하세요?
이게 아, 저 같은 경우는 봉제를 크게 따지지 않아요. 왜냐면 브랜드 valuation이 있으면 어느 정도 만들었겠다라고 저는 베이스로 생각을 해요. 오히려 요즘 힙하고 핫한 브랜드들 막 전에 얘기했던 거기도 그렇고 뭐 배 그리고 인스 뭐 이런 데들 백화점 가면 막 있는 브랜드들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가서 보면 진짜 엉망이야. 와, 이거를 이 돈 주고 사 할 정도로 제가 봤을 때 디자인을 떠나서예요. 이거는 디자인을 떠나서 만듦새에 그 부분에서 정말 실망을 많이 해서 그게 옷들은 아예 쳐다도 안 보는데, 우영미 선생님이나 준지 선생님이나 이런 것들은 보면은 돈을 쓴 티가 나요.
음,
딱 봐도 마감이나 이런 게 깔끔하고 좋아.
음, 음.
근데 여기서 말하는 마감이 소비자들이 얘기하는 마감이랑 좀 달라요. 소비자분들은 여기 실이 붙었는지 쪼까이로 잘랐는지.
그치, 약간 제사, 제사 처리 위주로 많이 보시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거든.
저는 그걸 신경을 안 써요. 그냥 제가 쪼까이로 자르면 되니까 그게 뭐가 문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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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건 문제가 되지 않지.
근데 오히려 안쪽에 봤을 때 완성도가 확실히 딱 봐도 어, 완성도 있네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 실밥은 어, 이거 실밥 있네?
네,
저는 그걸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니라 봉제에 어떤 기계를 써서 어떤 봉제를 했는지 저는 알고 있다 보니까 어, 이 부분에 이런 봉제로 해가지고 마감을 해서 깔끔하게 처리를 했구나, 이런 것들.
맞아요. 음, 음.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봉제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제사 처리 이런 거는 보시지 않고 오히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이제 뒤집어 까본 다음에 조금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지 뭐 그 정도까지 보시는 것 같네요.
네. 네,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이제 다음은 쇼핑을 하면서 유행을 파악하시는 방법이 혹시 있으세요?
네. 쇼핑을 하면서 그 옷들을 보고 유행을 파악하는 거는 너무 쉬워요, 한국에선. 다 비슷비슷비슷해.
<laughs>
컬러도 비슷비슷하고 실루엣도 비슷비슷하고 컬러나 실루엣 이게 가장 많이 보이는데 그게 거의 한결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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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컬러나 뭐 실루엣 위주로 보시는 거네요.
그냥 보기는 하는데 별로 레퍼런스로 삼고 싶지 않죠. 다 비슷한데.
아, 그냥 파악을 그냥 그 정도로 하신다.
예, 그냥 아 이게 요즘 많구나 이렇게만, 예, 예, 아, 예, 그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고, 오히려 제가 레퍼런스로 삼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 외의 것들.
이런 게 좀 요즘 많이 나가는구나. 이 정도까지만. 음, 음,
어, 얘네는 뭐 막말로 곤조 있다.
음, 음, 음.
어, 얘네는 얘네 색깔이 확실하네.
아이덴티티가 있는 브랜드들이네.
예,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더 유심히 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가격 대비의 그 옷의 품질에 관해서는 어떻게 판단을 하세요?
네. 네. 저는 가격을 먼저 보진 않아요. 값어치 있는 옷을 저는 갖고 싶어요. 저 이십 대, 그러니까 이십 년 넘은 옷들도 저는 그대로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계속 저는 유행은 돌고 돌고 제 몸이 변화되지 않으면은 제가 알아서 거기에 매칭해서 입고 하는 거니까 오래 입을 수 있는 옷, 가격이 있어도 뭐 무리해서 사지 않는 이상은, 예.
음, 음, 음. 그, 그 옷의 품질이라고 하는 그거를 어, 어떻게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랑 이게 일- 그 연결되는 부분인데, 예, 봉제 마감이라든지, 예,
아니, 연결되는 부분인 거요? 음, 뭐 디자인부터 해서 그 브랜드를 뭐 만든 디자이너나 이분의 뭐 아이덴티티 뭐 이런 것도 확인을 하시고, 음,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어, 너무 편향돼서 트렌드만 쫓아가지 않는 것, 마감이 잘 돼 있고 원단이 좋은 것, 그 다음에 내 주머니에 있는 돈으로 살 수 있는 정도의 레벨인지 그런 순서로 봐요.
음, 음. 아, 그치. 어, 음.
예.
그래도 이제 쇼핑을 하시면서 조금 이제 고가 브랜드를 사실 때도 있을 테고, 뭐 저가 브랜드를 사실 때도 있을 텐데, 눈여겨보는 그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네. 그쵸. 네. 아, 요거는 조금 그런데 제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요 사이에 그 흔히 말하는 명품 슈트들을 좀 몇 개를 샀어요.
음, 음.
근데 그런 게 거의 한 천만 원 중반대 해요. 한 벌에.
아, 제냐 뭐 이런 거.
예, 뭐 제냐, 브리오니, 키톤 이런 것들을 샀는데 그거를 샀던 이유가 제가 디자이너인데 이 정도 원단에 이 정도 만듦새를 한국에서 내가 못할 것 같았어.
음, 아, 음,
그게 이유였어요. 어, 되게 의미 있게 가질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좀 그때 저도 무리해서 사기는 했는데 저한테 주는 그런 영감이라면 영감이겠죠.
아, 음,
그런 실루엣, 패턴, 만듦새 그런 것 때문에 좀 큰 돈을 주고 사고 뭐 이렇게 했던 거고.
음, 네, 음. 그럼 이제 영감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다음 질문이 약간 영감이랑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네. 네. 네.
쇼핑을 하실 때 디자이너로서 운영하시는 브랜드가 있으시고 하니 영감을 받거나 레퍼런스를 삼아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그런 경우가 있었는지, 또 있었다면 어떤 거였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아, 있었죠. 이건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이너라면 누구나. 아, 과연 얘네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런 거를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얘네가 비싸게 돈을 받을까?
음.
왜 만든 게 비쌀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소재가 비싸서 그럴까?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어 이제 쇼핑할 때 그런 거를 좀 눈여겨보기도 했고.
음. 음.
어, 어쩔 수 없죠. 그런 거는 레퍼런스로 삼을 수밖에 없죠.
음.
뭐 슈트를 방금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블레이저 같은 경우가 가장 눈에 보이는 게 이 라펠이잖아요.
네. 음.
브랜드마다도 라펠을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 같은 게 있어요.
음.
예, 이쪽 브랜드에서는 라펠을 좀 이렇게 슬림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떤 브랜드에서는 조금 더 와이드하게 한다고, 그리고 어떤 브랜드에서는 조금 더 다운해서 다운 라펠을 한다든지, 어떤 데는 약간 넘어가듯이 이렇게 올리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시대적인 거하고 이런 걸 봤을 때, 아, 이 브랜드의 라펠 정도 사이즈를 쓰면 레트로해 보일 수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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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 정도 라펠로 해가지고 한다면 현대적으로 보일 수 있겠다.
음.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레퍼런스로 삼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영감을 받는 거는 저는 길거리에서 많이 받아요.
음. 음.
사람들이 입은 옷, 어떤 분들이 이렇게 입고 갔을 때, 어, 저분 참 옷 잘 입었다.
음.
왜 멋있을까? 왜 저 사람은 잘 입은 것처럼 보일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참 봐요. 그런 거를 이렇게 스케치를 해서 그 포인트를 좀 찾으려고 했죠.
음. 약간 이 부분에서 좀 다르네.
예.
우리는 이제 지나가면서 그냥 어, 잘 입었다. 저렇게도 입을 수 있구나 하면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그냥 저는 뒤돌면 사라지거든요.
예, 예. 그렇거나 아니면 나도 저렇게 입고 싶다, 이렇게 되겠죠.
어. 어, 약간 그런 게 있지.
예.
예. 이제 마지막 질문은 쇼핑할 때 초보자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릴 수 있는 나만의 팁이 있는지.
음, 저는 저렴한 금액대의 옷을 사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대형 스파 브랜드를 차라리 가요.
음.
베이스들을 잘 만드는 회사잖아. 그래서 그냥 기본 티나 디테일이 없는 데일리로 막 입을 수 있는, 예.
생각해보면 저 다 무지티는 다 약간 스파 브랜드에서 사는 것 같아요.
그런 데가 탄탄해. 걔네는 보통 재직을 편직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시중에 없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베이스드 저렴한 것들은 저는 그쪽에서 이렇게 쇼핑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금 저렴하게 하려고 하면, 제가 빈티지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음. 음.
저는 빈티지 샵 같은 거, 그런데 가면은 뭐 fading 된 티셔츠도 제가 노력을 안 해도 이미 돼 있으니까.
아, 그쵸. 보너스 질문.
네.
이제 디자이너에게 쇼핑이란?
음, 공부?
공부다.
네, 저한테는 공부예요.
오.
하루를 쇼핑을 온종일 돈다고 해도 제가 사는 거는 하나가 될까 말까일 거예요. 제가 필요한 거하고 공부를 위해서 아이 쇼핑을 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옆에서 보시기에 현패디님은 입으시면서도 착용감이나 이런 것까지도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음.
예. 제가 예전에 같이 이제 구엠이랑 자라를 갔는데 걸려있는 건 너무 실루엣이 이쁘더라고요.
음. 맞아.
근데 제가 딱 입었는데, 오, 이게, 이게 누군가는 뭐 그게 만족을 해서 구매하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좀 화장이 길어요.
음. 음.
뭐 그런 것들을 더 따져요.
음.
아무리 싸고 아무리 이뻐도 그런 건 안 사고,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건 팁은 아닌데, 저는 싸던 비싸든 그 혼용률에 맞춰서 세탁 방법을 하거나 드라이 클리닝을 해요.
음. 음. 음.
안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드라이클리닝을 거의 안 하시죠.
그러니까
웬만한 비싼 게 돈 주고 산 거 아니면, 어,
그러니까 드라이 클리닝 비싸다고 그냥 입고 버리거나 뭐 그런데, 저는 브랜드를 따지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옷을 사다 보니까 이게 만 원짜리라도 전 아껴요.
그쵸.
드라이 클리닝을 해서라도 저는 계속 그렇게 보관을 해요. 이게 저의 쇼핑의 가장 큰 팁이라면 팁인 것 같아요.
음. 음,
비싸고 싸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만큼 내가 오래 관리하고 입을 수 있는 옷인지가 예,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뭐 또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이 더 있거나 뭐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현피디님께서 답글을 달아주실 겁니다.
네. 네. 네네. <laughs> 예, 제가 성심성의껏 예, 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